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뉴스 앵커 이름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저속 노화 생활의 지속 가능한 전략, 그리고 그 핵심인 건강한 중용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저속 노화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 목표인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잘못된 정보나 과도한 방법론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저는 이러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보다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저속 노화 전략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저속 노화를 위한 첫 번째 전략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섭취는 필수적입니다. 특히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여 항산화 물질을 충분히 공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과 당분 섭취는 최소화하고 건강한 지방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하루 1.52리터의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은 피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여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근육 감소를 예방해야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리고 기초 대사량을 높여 에너지 소비를 촉진합니다. 운동 강도는 개인의 체력 수준에 맞춰 점진적으로 높여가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신체 회복과 세포 재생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력 저하, 만성 피로, 인지 기능 저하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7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잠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노화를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는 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면역력을 저하시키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긍정적인 관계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사회적 고립은 우울증, 불안, 인지 기능 저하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통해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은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가족력이나 개인적인 위험 요인을 고려하여 검진 항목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검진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을 실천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중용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한 가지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사회적 관계, 건강검진 등 모든 측면에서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극단적인 방법이나 무리한 시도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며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으며 극단적인 식단 조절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중용을 통해 저속 노화 생활을 실천하면 우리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앵커 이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